자, 이차 방정식의 중근. 중근이라는 게 뭐냐? 두 근 있죠. 두 근. x값. 이게 어떻게? 중복이 된다라는 거예요. x값이 마이너스 일 또는 또 마이너스 일이래요. 어때요? 중복되죠? 겹치잖아요?
네.
그러면은 얘는 x, 아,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나만 쓰는 거예요. 이런 걸 중근이라 그래요. 인수분해할 때 어떤 뭐의 제곱 이렇게 나온 것들 있잖아요. 음, 이런 것들이 중근이에요. 그리고 이 중근 구하는 게 여기 A, B, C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여기 B, C 이렇게 있으면은 이 C이죠. 이 C 얘가 이 B를 이로 나눠요. 그리고 제곱한 수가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중근이 되는 거거든요. 자, 예를 들어서 여기 B, C죠? 그러면은 이를 마이너스 이를 이로 나눠요. 그리고 제곱을 붙이면은 뭐가 돼요? 일 되죠. 그러면 오, 얘 똑같이 일이네. 그 얘는 중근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 x, x, 일, 일. 이 마이너스, 마이너스 해주면은 얘 마이너스 x, 얘 마이너스 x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엑스죠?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일, 이게 몇 개? 두 개. 는 영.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런 걸 중근이라 그래요. 그래서 얘는 x 값은 일 이렇게 되죠? 삼도 얘 x, x, 오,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은 얘 마이너스 오엑스, 얘는 마이너스 오엑스 되죠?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오가 몇 개? 두 개는 영. 그래서 x값 들어가는 거 x는 오. 이해가죠? 얘 인수분해 공식 외워가지고 바로바로 하면 돼요. 얘도 그렇고 공식 외울 쉽잖아요. 는 영. 자, 얘 이로 나눠요. 그쵸? 사 되죠? 사에 제곱해주면 십육 되는 거고. 그래서 얘도 플러스 사, 이거의 제곱은 영. 이거 이로 나눈 수 여기다가 써주면 돼요. 그 x는 마이너스 사 되죠?
자, 근데 이렇게 있어요. 얘는 이엑스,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은 얘, 이엑스, 얘, 이엑스 더해주면 사 엑스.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일 이거의 제곱은 영이죠? 그럼 얘 풀어주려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. 이엑스 플러스 일 얘가 영이 되는 거랑 같잖아요. 그러면 이항해주면은 마이너스 일 이엑스 이로 나눠요. 약분하면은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바로 써주면 되죠. 얘도 똑같아요. 이엑스, 이엑스 얘는 오, 마이너스 오 제곱. 자, 이엑스, 이엑스예요. 여기 오, 오죠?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얘는 마이너스 십 엑스, 얘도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십 엑스. 그래서 x, 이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영. 그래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수 이분의 오 엑스. 이해가죠? 일 차 방정식이잖아요. 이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. 제곱 있는 거 루트 씌우면은 어차피 루트 영 씌우면 똑같죠? 그래서 이거 없어지고 얘랑 이거 없어지고 이항해주면은 이엑스는 오, 이, 이 약분해주면은 x는 이분의 오. 그리고 얘도 이제 바로바로 할 수 있죠? 오엑스, 오엑스, 구, 삼, 삼 더하면은 십오, 십오 제곱은 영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. 자, 여기 오 되고 삼 되면 얘 약분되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얘랑 얘랑 빼줄 거 이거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오분의 삼이 돼야 되겠죠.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.